겨울하면 생각나는 음식을 뽑자면 뭐니뭐니 해도 붕어빵, 호빵, 군고구마, 귤이 생각날 거예요. 그 중에서도 귤을 보면 저는 유독 할머니가 생각나더라고요. 추운 겨울날 보일러는 돈이 많이 든다며 항상 전기장판 위에서 생활하시던 할머니. 포근한 이불을 뒤집은 채 할머니와 1일 연속 그게 아닌 아이돌입니다. 아무튼 뮤직뱅크를 보며 까먹던 귤이 요즘 들어 자주 생각나더라고요. 그렇게 추억이 가득 담겨있는 귤이 마트에 보이면 하, 벌써 겨울이네. 어? 저거 지금 여름인데? 하우스귤입니다. 아무튼 귤을 무척 좋아하시던 할머니가 저에게 알려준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귤을 주무르면 귤이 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귤을 주무르면 꿀 같은 귤이 되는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죠. 우선 귤은 모두 한성 영농조합에서 작업하고 종원이 형이 검사한 똑같은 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할 귤의 개수는 적다고 느끼기에는 많고 많다고 느끼기에는 적당한 10개 정도를 해보도록 하죠. 오늘 실험은 왠지 꿀을 빨다 못해 꿀통에 들어간 느낌적인 느낌이라 생각이 드는 게 여기 귤 10개를 주물러 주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그런데 한 7분 정도 지나니까 처음에 오버페이스로 달려서 그런지 팔이 조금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손 아파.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끝났기 때문이죠. 측정할 때 일반 귤과 섞이지 않게 네임펜으로 체크해준 다음 본격적으로 측정해보도록 하죠. 가볍게 귤 껍질을 까서 최첨단 과학기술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 믹서기로 모조리 갈아버려 측정하려고 하는 찰나 건더기가 걸리더라고요. 약간은 귀찮지만 정확한 측정을 위해 거름망으로 한 번 더 거르도록 하죠. 이렇게 걸러 겨우 하나 완성했는데 생각해보니 믹서기도 다시 씻어야 되고 퇴근 시간이 다 됐는데 아직도 갈아야 하는 게 10개입니다. 오늘은 조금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만만치 않더라고요. 어쨌든 완성입니다. 측정 순서는 귤과 주물럭 귤을 순차적으로 측정해 10개의 평균값을 내보도록 하죠. 1번 귤 9.8 Brix입니다. 그에 비해 주물럭 귤은 9.0 Brix입니다. 아, 귤이 11.1이 나오면서 평균이 10.45가 됐네요. 그에 비해 주물럭 귤은 9 Brix입니다. 이런 식으로 귤 20개 당도를 모두 측정한 결과 일반 귤의 평균 당도값은 10.26 Brix, 주물럭 귤의 평균 당도값은 10.23 Brix로 일반 귤의 평균 당도값이 0.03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마무리하면 유튜브 각이 안 나올 것 같아 각 나올 거 없나? 라는 생각으로 찾아보니 제주도에서는 귤을 구우면 고구마 뺨치게 맛있다는 말이 있어 혹시 당도도 변화가 있는지 한번 구워보도록 하죠. 저희도 영상처럼 모닥불에 구워보고 싶었지만 이 근방에서 하면 큰일 날 것 같아 도시인에게 안성맞춤인 브루스타로 구웠습니다. 영상처럼 노릇노릇하게 익은 것 같아 맛있어 보여 하나를 먹어봤는데
냄새가 마치 이거는 유자? 차?
달아?
어우, 어우 셔. 어우 셔.
생각보다 많이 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너무 단 나머지 시게 느끼는 걸 수도 있으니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죠. 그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갈고 거르고 넣고 해서 7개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측정하기 전에 구운귤은 그래도 차이가 분명하게 나와서 짠 하면서 유튜브각 뽑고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평균 9.81 Brix로 차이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 인터넷에서는 귤을 주무르거나 구우면 과일을 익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에틸렌가스가 나와 귤이 잘 숙성돼서 당도가 높아진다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렇게 귤을 주물러 에틸렌가스가 나와서 숙성되는 것은 단기간에는 불가능하다고 해요. 특히 귤은 바나나처럼 딴 후에도 익는 후숙 과일이 아니라 수확 이후에는 숙성을 거의 멈추는 과일이기 때문에 귤의 당도가 나무에서 딸 때, 즉 수확 시기에 거의 다 결정되기 때문에 수확 후에는 당도가 거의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귤은 애초에 맛있는 귤을 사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남은 음식은 저희가 야무지게 먹었습니다.